진짜 보자보자 하니깐 못 봐주겠네. 너 말 다 했어. 여기는 미국 명문대의 한 강의실 한국 학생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 한국 학생은 중국 학생의 거만함에 참다 못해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자신의 말을 간신히 이어나가기 시작하는데요. 대체 이 한국 학생이 중국 학생에게 어떤 말을 들었길래 이렇게까지 분노하는 걸까요? 지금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출신 엘라 밀러예요. 지금 미국 대학에서 문학을 전공하고 있어요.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는 너무나 유명한 아이비리그에 속해 있기 때문에 유학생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중국과 일본 학생들이 대부분이고 한국 학생들도 가끔 있어요. 저는 지금 이 학년에 다니고 있는데 이번 학기에는 교양 과목 중 하나로 동아시아 역사 수업을 듣게 되었어요. 저희 학교에서 동아시아 역사 수업은 꽤 인기가 있어요. 그 이유가 동아시아 역사 수업에서는 각 나라의 학생들이 서로의 문화와 역사에 대해 토론하는 과정에서 치열한 논쟁이 벌어지기 때문이에요. 중국, 일본, 한국 학생들이 각자의 관점을 가지고 열띤 토론을 벌일 때마다 수업 분위기가 정말 뜨거워져요. 서로의 역사적 사건이나 문화적 차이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종종 의견이 충돌하기도 하는데 그런 과정을 지켜보는 것이 꽤 자극적이기도 해서 재미를 느끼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수업의 백미는 칼과 총을 들지 않았지만 각자 자신의 나라에서 배운 역사 지식을 무기 삼아 서로의 주장을 펼치는 모습이에요. 각국 학생들이 자신이 알고 있는 역사를 자랑하며 토론할 때면 정말 숨막히는 긴장감이 느껴질 정도합니다. 어떤 때는 한쪽의 주장이 다른 쪽의 반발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다른 때는 서로의 관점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모습이 보이기도 해요. 이런 날카로운 토론과 논쟁이 단순히 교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많은 궁금증을 유발하기도 해서 왜곡된 역사의 진짜 진실을 찾다 보면 깊이 있는 역사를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 번은 유례없는 토론 논쟁에 학교가 발칵 뒤집힌 적이 있었어요. 중국 학생이 망언을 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우리 학교는 전 세계적으로 명문으로 손꼽히는 학교인 만큼 각국에서 정말 뛰어난 교육을 받은 그 중에서도 최고로 뽑힌 학생들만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고등교육을 받았다면 당연히 올바른 가치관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얼마 전 수업 중에 중국 학생의 충격적인 발언을 듣게 되었어요.
그렇게 많은 교육을 받았으면서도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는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물론 저도 아시아 역사에 대해서 배우는 과정이었기에 모든 것을 제대로 잘 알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중국 학생의 발언은 정말 막무가내였다는 정도는 알 수 있었어요. 그때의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저와 친하게 지내고 있는 한국 학생 연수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국 학생의 돈 없는 발언에 참다 못해 울분을 토하며 대응했던 친구가 바로 한국 유학생이었던 연수였거든요. 연수랑은 처음부터 친한 것은 아니었어요. 연수보다 더 친했던 친구는 중국인이었던 지아라는 친구였어요. 지아는 진짜 제가 본 친구들 중에 가장 똑똑하고 천재 같은 친구였어요. 지아는 중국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전교 일 등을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었고, 어려서부터 늘 일 등만 하다 보니 부모님이든 선생님이든 친척들이든 지아에 대한 칭찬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더 넓은 곳에서 공부해보는 것이 어떻겠냐는 부모님의 제안에 따라서 이곳 미국에 유학을 오게 되었다고 했어요. 지아는 워낙 똑똑해서 제가 이해하지 못한 수업 내용도 항상 친절하게 설명해줬어요. 덕분에 제 성적도 많이 올랐죠. 그래서 한동안 지아를 이름 대신 선생님이라고 불렀어요. 농담 삼아 그렇게 부르곤 했죠. 지아랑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지아는 단순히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다양한 시각에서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났어요. 그녀와 토론하다 보면 정말 생각지도 못한 관점을 배우게 되곤 했죠. 또 지아는 중국 문화와 역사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해줬어요. 덕분에 중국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대학교 수업을 듣다가 너무 피곤해서 그만 꾸벅꾸벅 졸고 말았어요. 그렇게 계속 졸다 보니 어느새 수업이 끝나 있었죠. 몽롱한 상태에서 빨리 짐을 챙겨서 카페에 가서 좀 쉬어야겠다고 생각하며 서둘러 나왔어요. 그런데 뒤에서 누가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돌아보니 한국인 여자애가 저를 부르고 있었어요. 저는 모르는 사람이 왜 나를 부르지? 하고 의아해하며 뒤를 돌아봤죠. 그런데 그 한국 여학생이 다가와서 하는 말이 제가 강의실에 휴대폰을 두고 가서 돌려주려고 부른 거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주머니를 확인해 보니 정말 휴대폰이 없더라고요.
피곤해서 비몽사몽한 상태로 서둘러 나가느라 휴대폰을 두고 온 것이었어요. 그 한국 학생이 저를 쫓아오면서까지 휴대폰을 돌려주려 했다는 사실이 정말 고마웠어요. 미국 대학교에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캠퍼스 내에서도 도난이 자주 발생하거든요. 그 한국 학생이 제 휴대폰을 챙겨주지 않았다면 저는 잃어버리고 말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 학생이 정말 고맙고 참 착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연수예요. 그 계기로 연수와 저는 빠른 속도로 친해지게 되었어요. 게다가 알고 보니 같은 수업을 듣고 있었던 것들이 꽤 많았더라고요. 동아시아 역사 수업까지도요. 저희는 겹치는 수업이 있으면 항상 옆자리에 앉아서 수업을 들었고 어딜 가나 붙어 다녔습니다. 연수는 지아만큼이나 정말 똑똑했어요. 수업 시간마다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고 항상 깊이 있는 답변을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그녀의 패션 센스도 뛰어나서 항상 세련되게 옷을 입고 다녔어요. 처음엔 그저 우연히 잘 입은 날이라고 생각했는데 매번 만날 때마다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보고 정말 감탄했죠. 그리고 그녀의 피부는 정말 맑고 깨끗는데 도대체 어떻게 관리하길래 저렇게 좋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지 물어보고 싶을 정도였어요. 연수에게서는 항상 좋은 향이 났고 그 냄새는 은은하고 기분이 좋아지는 향이었어요. 그래서 향수 어떤 거 쓰냐고 물었더니 향수가 아니라 비누 냄새라면서 어느 날은 제게 그 비누를 선물해줘서 너무나 감동이었어요. 그렇게 연수는 제 말 하나를 허투루 듣지 않는 세심한 친구였어요. 함께 다니면 다닐수록 연수의 성격이 참 따뜻하고 배려심이 많다는 것을 느꼈으니까요. 연수와 함께 있으면 항상 편안하고 즐거운 기분이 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연수와 함께 수업을 마치고 식당에 가려고 했는데 우연히 중국인 친구 지아를 만나게 되었어요. 지아는 어디 가냐면서 밥 안 먹었으면 같이 먹자고 하더라고요. 연수와 지아는 그날 처음 본 사이라서 서로 어색할 것 같아서 지아의 제안을 거절하려던 참에 연수가 선뜻 다 같이 먹는 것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날부터 연수와 지아 그리고 저는 삼총사가 되어서 함께 다녔어요. 서로의 집에도 놀러가기도 하고 공부도 같이 했어요. 함께 셋이서 있으면 영혼의 단짝이 따로 없었죠. 어쩜 우리 셋은 통하는 게 많은지 국적을 초월해서도 이렇게 친해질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까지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하루는 수업을 다 같이 듣고 식당에 가려고 했는데 연수가 갑자기 급한 일이 있다며 먼저 가보겠다고 해서 저와 지아랑 학식을 먹으러 갔어요.
그런데 지아가 그날따라 좀 기분이 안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는 거냐고 물었더니 지아는 뜸을 들이다가 솔직하게 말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말 안 했는데 솔직히 연수랑 같이 지내는 게 너무 힘들대요. 저는 머리를 망치로 세게 맞은 것 같았어요. 우리는 둘도 없는 삼총사처럼 친하게 지냈는데 지아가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말해달라고 했더니 지아는 큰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저에게 말하기를 한국은 중국의 모든 것을 따라 하려고 하지만 결코 중국을 따라잡을 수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시아인 친구를 사귈 거면 한국인보다는 중국인 친구를 사귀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지아는 처음에 연수의 외모를 보고 중국인인 줄 알고 반가웠는데 한국인이라는 말을 듣고 거리감이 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한국은 중국의 모든 것을 다 베끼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언젠간 연수도 제 뒤통수를 칠 게 뻔하다고 했어요. 그런 애와 제가 친해지니 그게 보기 안타까워서 이 말을 할 기회만 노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항상 연수랑 붙어 있으니 그 타이밍을 잡기 힘들었다네요. 지아의 말을 들으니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한국과 중국 두 나라가 가지는 세세한 감정들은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트릴 것 같은 지아를 달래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저는 한국과 중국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어요. 지아 말대로 한국과 중국의 문화가 꽤 비슷한 것이 많더라고요. 영화, 드라마, 음식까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누가 원조인지는 외국인인 제가 판단하기는 어려웠어요. 그리고 다음날 학교에서 연수를 만났고 저는 애둘러서 지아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제 입장에선 어떻게든 다시 셋이서 잘 지내보고 싶었거든요. 혹시나 연수가 지아에게 서운하게 한 행동이 있을까 싶어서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연수도 지아 이야기를 들으니 갑자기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더니 연수도 머뭇거리다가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연수의 말을 듣고 경악했습니다. 글쎄 며칠 전 연수가 지아의 중국인 친구와 학식을 함께 먹게 된 적이 있었는데 지아와 그 중국인 친구는 연수가 중국말을 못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고 중국어로 한국인을 욕하고 한국은 다 베끼는 모방의 나라라고 비하하면서 모방의 나라에서 온 한국인이 바로 우리 앞에 있다며 희희덕거리며 낄낄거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연수는 중학교 때 아버지를 따라서 중국에서 삼 년 동안 학교를 다녔던 터라 유창한 중국어 실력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 말을 들은 연수는 참지 못하고 지아와 중국인 친구에게 중국이 오히려 대단한 모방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 아니냐며 오죽하면 짝퉁이란 단어하면 중국이 먼저 떠오르겠냐며 받아쳤고 너네들도 미국의 명문대학에 올 정도 머리를 가진 사람이라면 중국이란 나라가 짝퉁의 원조인 거 다 알만한 애들이면서 끝까지 중국이 원조라고 합리화하며 정신승리하는 게 참으로 우습다고 했다고 합니다. 속으로는 심장이 너무 빠르게 뛰어서 몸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이 떨렸다고 했어요. 하지만 한국인인 자신을 눈앞에 두고 중국인들이 대놓고 한국 욕을 하는 것은 아무리 친구라도 그냥 놔두고 볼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저라면 누가 제 앞에서 캐나다 욕을 하면 아무 말도 못하고 당황하고만 있었을 텐데 연수의 대응이 진짜 멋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연수는 중화 사상에 깊이 빠져있는 중국인들에 대해서 저에게 설명해줬어요. 중국 사람들은 예로부터 자기 민족이 세계의 중심이 되는 가장 발전된 민족이라는 뜻을 중화로 자칭했고 자기 민족의 우월성을 자랑해온 사상이 합쳐서 나온 말인데 그런 사상을 중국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주입식 교육을 받아오기 때문에 마음속 깊이 뿌리 내려져 쉽게 바뀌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러한 중화 사상에 빠진 중국인들은 자신들의 문화적 역량이 어떠한 다른 나라보다 우수하다고 믿고 타 문화는 낮잡게 보는 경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연수의 말을 듣고 보니 지아가 왜 그렇게 제가 한국 드라마와 영화를 칭찬하면 그에 대한 반박을 해왔는지 이제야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들은 무조건 자신들이 최고고 모든 것의 중심이라고 믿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생각을 지키기 위해서인지 그들은 거짓말도 서슴지 않고 했던 거죠. 그동안 제가 들었던 많은 이야기들이 사실과는 거리가 멀었고 그냥 그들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꾸며낸 것들이 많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렇게 지아와 연수의 사건은 일단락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저는 친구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어떻게 그렇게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일 수 있는지 배신감이 느껴지기까지 했습니다. 이후로 저는 서서히 지아를 비롯해 중국인 친구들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죠. 그런데 진짜 사건은 동아시아 역사 수업에서 연수와 중국 학생의 끝장 토론이었죠. 그날은 학생들이 자신의 나라의 문화에 대해 기존에 제출했던 레포트에 대한 교수님의 피드백을 받는 날이었어요. 교수님께서 제출된 레포트를 잘 봤다고 하시며 몇 명의 레포트는 교수인 내가 봐도 매우 흥미롭고 잘 쓰여진 자료였다고 말씀하셨어요. 반면 몇 학생들의 레포트는 근거도 없이 소설을 쓰고 있다고 지적하셨죠.
그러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주제가 있다며 연수의 레포트를 화면에 켜셨어요. 연수는 한국의 전통 공연 문화를 대표하는 탈춤을 주제로 해서 과제를 제출했었고 그걸 읽어보신 교수님은 상당히 인상 깊었던 레포트라며 주제에 대한 근거가 명확하고 논리적이라며 다들 한 번씩 읽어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저 멀리서 중국 학생이 벌떡 일어났어요. 모두들 깜짝 놀랐죠. 일단 수업 중에 그렇게 일어나는 학생이 없었거든요. 중국 학생은 한국의 탈춤은 중국에서 기원된 것이라고 주장하며 교수님이 뭔가를 착각하신 것 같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중국은 문화유산이 풍부하다는 것을 세계 어느 나라도 잘 알고 있고 세계 수많은 국가들도 자신들만의 문화유산을 축적해 나가는데 유독 유일하게 문화유산 등재 시 중국과 항상 충돌하는 국가가 바로 한국이라며 한국이 중국 문화유산을 또 도둑질한 것을 잘 쓴 레포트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반박했어요. 그러면서 한국이 중국 것을 자신들의 것이라 주장하고 세계인들 앞에 버젓이 한국산이라고 조작, 날조한 것이 너무 많아서 무감각해질 지경이라며 탈춤은 중국에서 기원된 것이 맞고 중국에서 귀희라고 불리는 귀신춤에서 시작된 것이 가장 유력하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연수는 교수님께 손짓을 하며 실례지만 과제 제출자로서 자신이 한마디 해도 되겠냐는 양해의 말씀을 구했어요. 교수님은 흔쾌히 허락하셨고 연수는 한국의 탈춤이 왜 한국의 것인지 역사적 기록과 탈춤과 관련된 유물이 발견된 곳에 대해서 숨도 쉬지 않고 중국 학생에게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연수는 중국 학생에게 너의 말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정확한 근거를 가져오라고 반박했죠. 그리고 이천십삼 년 한국의 김장 문화가 유네스코에 등재되었을 때도 김치가 중국 파오차이에서 기원했다고 억지 주장하더니 이번엔 탈춤도 또 중국 거라고 우기냐며 이 정도면 한국 문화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주목받다 보니 중국이 위기감을 많이 느끼는 거 아니냐며 그런 비뚤어진 생각부터 뜯어고쳐야 할 것 같다고 충고했죠. 그러자 중국 학생은 얼굴이 빨개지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마치 어린아이가 떼를 쓰다가 말문이 막혀버린 것처럼 그 학생은 잔뜩 화가 난 표정이었어요. 중국 학생과 한국 학생의 끝장 토론은 연수의 승리였죠. 연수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수업이 마무리되면서 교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자신의 역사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입니다.
역사는 그 시대의 역사가의 관점이 반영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양한 시각에서 접근하고 분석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셨죠. 중국 정부가 학생들에게 잘못된 역사를 가르치는 경우가 많아서 학생들이 올바른 역사 인식을 가지기 어려운 현실이 안타깝다고 하셨어요. 우리 대학에 다니는 똑똑한 중국 학생들조차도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지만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는 것은 지금부터라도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셨어요. 이를 위해서는 서로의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교수님의 말씀이 애둘러서 연수의 말이 맞다는 뜻으로 들리더라고요. 물론 한국의 탈춤이 한국 것인 게 사실이기도 하지만요. 그리고 중국 학생과 연수의 썰전에서 연수가 중국 학생의 말도 안 되는 망언에 흔들리지 않고 차분하게 완전히 제압한 모습이 진짜 잊을 수 없는 광경이었답니다. 요즘 저는 연수가 추천해준 한국 드라마를 보느라 정신이 없어요. 원래는 제가 중국 드라마를 많이 봤는데 어느 날 연수가 한국 드라마도 재밌다면서 함께 보자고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우연히 한국 드라마를 처음 접하게 됐어요. 그동안 중국 드라마만 보다가 처음 본 한국 드라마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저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다양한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고, 이렇게 한국 드라마에 몰입되다 보니 자연스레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연수만 만나면 한국에 대한 이야기만 주구장창했어요. 한국의 치킨 맛이 다르냐? 한국 편의점에 가보고 싶다. 한국은 모든 게 배달이 빠르냐? 물건을 시키면 하루 만에 배송이 온다는데 진짜냐? 한강에서 라면은 먹어봤냐 등등 이것저것 물어보면서 연수를 귀찮게 했어요. 저 좀 유난이죠? 그런데 어쩌겠어요. 한국이 궁금해 미치겠는걸요. 그런 저의 모습을 본 연수는 제게 한국 드라마를 괜히 추천해줬다면서 공부는 언제 할 거냐고 저를 타박했어요. 그러다 후회한다며 학기 중에는 공부에 전념하고 방학 때 한국에 함께 가보지 않겠냐고 너무도 고마운 제안을 해주었어요. 제가 뛸 듯이 기뻐하니 연수는 이렇게 한국을 좋아하는 친구를 두고 차마 혼자서 한국으로 발길이 안 떨어진다며 자신의 고국인 한국을 좋아해줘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 겨울방학에 연수와 함께 한국 방문 예정이에요.
한국 친구 덕분에 한국 여행을 하게 되다니 너무나 기대가 돼요. 한국에 다녀오고 나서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생기면 또 글을 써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